바울은 마게도냐 환상을 보고 유럽으로 넘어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먼저 마게도냐의 첫 성이라고 할 수 있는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기도 하죠. 그 다음에 그는 데살로니가에 가서 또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극렬하게 방해하고 훼방하고 핍박을 합니다. 그곳을 피해서 그가 베레아에 가서 또 복음을 전합니다. 베레아 사람들은 성경이 이러한가 해서 성경을 더 상고할 정도로 옥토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역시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거기까지 쫓아와서 바울의 선교를 방해하고 훼방하고 핍박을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급히 밤에 베레아를 떠나서 배를 타고 아덴으로 가게 됩니다. 자, 북쪽에 마게도냐 지역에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 아덴, 남쪽에 아가야 지방이라고 합니다. 그곳에 아덴과 고린도가 있습니다. 다 그리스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아덴 선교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덴은 어떤 지역, 어떤 도시일까요? 지금 현재는 그리스도의 수도인 아테네를 가리킵니다. 흔히 종교를 말하면 우리가 예루살렘을 맨 먼저 떠올리게 되죠. 그 시대의 정치를 말하면 로마를 떠올리게 될 겁니다. 로마시. 그리고 철학을 말하면 아덴을 꼽게 됩니다. 그 정도로 아덴은 철학의 본산지, 헬라 철학의 본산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유명한 철학자들 여러분도 다 아실 겁니다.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가 활동했던 지역, 바로 아덴입니다. 오늘 본문 18절에 보시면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이 나옵니다. 아덴은 여전히 철학이 융성하다는 의미이죠. 여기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가 있는데요. 정반대 입장입니다. 에피쿠로스 학파는요, 쾌락을 추구합니다. 안락한 생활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좋은 음식을 선호하는 사람들입니다. 반면에 스토아 학파는요, 금욕을 추구합니다. 개인적인 수양과 극기를 중요시합니다. 그들은 우상숭배에 빠지지는 않지만 범신론에 빠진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한마디로 에피쿠로스 학파는 쾌락주의자들이고요. 스토아 학파는 금욕주의자들입니다. 그래서 에피쿠로스 학파는요, 사람들에게 이렇게 설파합니다. 인생을 즐겨라. 쾌락을 누려라 이거죠. 반면에 스토아 학파는요, 사람들에게 이렇게 설파합니다. 인생을 인내하라 이겁니다. 아무튼 아덴이라는 이 도시는 철학의 도시로 아주 유명합니다. 아울러 문화와 예술과 교육의 중심지이기도 합니다. 성지 순례를 가면 반드시 가는 곳이 아덴입니다. 아테네죠. 어마어마합니다. 그 당시에 그 문화가 이 정도였을까? 고고학적 그런 유물들만 봐도, 그런 건축물만 봐도 너무 어마어마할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문화와 예술과 교육의 중심지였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그런 아덴을 둘러봅니다. 그것도 혼자 둘러보면서 아주 중요한 특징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본문 16절, 우상이 가득하다는 겁니다. 아덴은 우상이 가득한 도시입니다. 우상 천지입니다. 너무 우상이 만연되어 있어요. 심지어 바울의 마음이 격분할 정도로 우상이 만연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기 격분한다 이 말은 화가 치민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런 우상들을 보고 잠잠히 있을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속에서 막 화가 치밀어 오를 정도로 그렇게 사방이 우상 천지였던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요동하는 마음을 좀 진정을 시키고 본문 18절에 예수 복음, 예수 부활을 그 아덴에 가서 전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세 부류의 사람들에게 예수 복음, 예수 부활을 전하는 겁니다. 본문 17절에 보시면 먼저 회당으로 찾아갑니다. 회당에는 당연히 유대인들이 있겠죠. 그리고 개종은 하지 않았겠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 경건한 이방인들도 있을 겁니다. 그들에게 예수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본문 17절 계속 보시면 장터에 가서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레오바고라는 곳에 가서 새로운 진리에 대해서 호기심이 많은 그들에게 예수 부활, 예수 복음에 대해서 진리를 전하는 겁니다. 본문 22절부터 31절까지는 바울이 아레오바고에서 행한 설교입니다. 설교.
여러분, 여기 아레오바고라는 곳은 로마의 일종의 원로원과 같습니다. 유대교로 보면은 산헤드린 공회와 같은 곳입니다. 그래서 아레오바고는 아덴의 최고 법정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바울은 그곳에서 설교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본문 23절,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바울의 강한 의지와 확신이 담겨 있는 표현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오늘 설교에서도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바울은 도대체 무엇을 알게 할까요? 아덴 사람들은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해주겠다. 그렇게 지금 당당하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는 왜 하나님을 알게 하려고 할까요? 물론 바울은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선교사로 부름을 받고 지금 여기까지 아덴까지 왔어요. 우상의 천지인 그곳에서 하나님을 알게 해주겠다고 당당하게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왜 하나님을 알게 하려고 할까요? 요한복음 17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입니다. 그때 하나님께 중보기도를 드리셔요. 그런데 그 중보기도 서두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여러분, 하나님과 예수님을 안다는 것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왜 그렇죠? 영생과 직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이라면 바울처럼요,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영생을 얻은 사람이라면 마땅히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해야 될 겁니다. 하나님을 설명해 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우상이 가득한 아덴에서 단지 우상 때문에 분노하고 화가 막 치밀어 오르고 그런 상태에 있는 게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그는 그 가운데 들어가서 그는 하나님을 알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가짜들이 판치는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상천지예요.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그래서 점쟁이들이 판치고 법사들이 막 판을 치고 난리를 치고 있어요. 그런 가짜들이 판을 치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진짜를 알고 진짜를 확신하고 진짜를 우리가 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속에서 막 화가 치밀어 오를 정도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런 마음을 좀 진정하면서 우리가 진짜를 우리가 알고 믿는데 그냥 이걸 마음속에만 간직하고 있느냐고요. 여러분, 아덴의 수많은 우상들, 우상 천지고 우상으로 충만한 그런 도시인데 그 모든 우상들은 다 가짜예요. 다 거짓이라고요. 오직 바울이 전한 여호와 하나님만이 진짜라고요. 진짜. 이런 확신이 바울에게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화가 치밀어 오르면서 담당하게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의 설교가 9편 나옵니다. 자세히 우리가 살펴보면 9편이 나오는데 그 중에 8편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에게 전해요. 회당에 가서 전하니까 유대인들에게 혹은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 아직 개종은 안 했지만 그래도 유대인들이 섬기는 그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 경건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가서 설교를 해요. 그런데 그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하나님을 알기는 하지만 아직 예수님을 몰라요. 그래서 그들에게 열심히 말씀을 전했어요. 그런데 아레오바고에서 설교하는 이 내용은 좀 달라요. 그 아레오바고에서 바울이 했던 그 설교를 듣는 청중들은 누굴까요? 하나님도 전혀 모르고 예수님도 전혀 모르는 완전히 이방인들이에요. 그런 그들에게 바울은 화가 나지만, 우상 때문에 화가 나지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을 알고 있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줘야 되는데, 여러분, 바울에게서 오늘 배울 점들이 참 많아요. 하나님도 전혀 모르고 예수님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그런 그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예수님을 전할 거냐. 오늘 사도행전 17장 바울이 아덴 아레오바고에서 설교한 이 내용이 굉장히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바울은 어떻게 지금 설교하고 있을까요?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종교적인 열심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본문 22절, 23절을 보세요. 거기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죠. 알지 못하는 신을 위한 제단. 알지 못하는 신을 위한 제단이 있어요. 무슨 의미일까요? 아덴 사람들의 장점이 있어요. 그들은 종교적인 열심이 강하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세상의 모든 신들, 그들이 알고 있는 세상의 모든 신들을 다 섬기려고 해요. 그래서 우상이 아덴에는 충만했거든요. 그런데 그들은 이런 생각도 해봐요. 우리가 아는 범위 내에서 세상의 모든 신을 지금 다 섬기고는 있지만 혹시 우리가 모르는 그런 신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들이 제단을 만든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신. 알지 못하는 신이 혹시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제단을 만들어 놓고 그런 알지 못하는 신을 또 섬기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정도로 그들은 종교적인 열심이 아주 강렬해요. 여러분, 그 정도로 종교적인 열심이 강렬하고 그렇게 우상을 열심히 섬기고 그래서 아덴이 우상의 천지가 되었는데 결국 그들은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르더라는 겁니다. 종교적인 열심을 갖고 예배당 안에 들어온 사람이 있어요. 정말 열심히 해요. 종교적인 행위도 많아요. 그런데 평생 그런 열심을 갖고 예배당에 나오긴 나오는데 하나님도 잘 모르고 예수님도 잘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기독교는 계시의 종교입니다. 피조물이고 죄인된 인간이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알려주셔야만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가 있어요. 그것을 계시라고 표현을 해요. 여러분, 기독교와 타종교의 결정적인 차이점이 뭘까요? 타종교는 본인들이 도를 닦고 본인들이 열심히 수도를 해서 그래서 신의 경지에 이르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독교는요, 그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시해 주셔야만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가 있다. 이게 기독교와 타종교의 차이점이에요. 바울은 로마서 1장에서 계시 가운데 일반 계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1장 19절 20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일반 계시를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일반 계시란 우리가 자연을 통해서 혹은 역사를 통해서 그리고 사람의 양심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알기는 알되 하나님을 정확하게 선명하게 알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어렴풋이 아, 신이라는 존재가 있는 것 같다.
어렴풋이 부정확하게 그렇게 하나님을 알 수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일반 계시가 아니라 또 다른 계시, 특별 계시를 주셨어요. 특별 계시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또 하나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가까이 해야 되고 예수님을 가까이 해야 돼요. <clears throat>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덴 사람의 이 종교적인 열심, 그것은 오늘날로 비교하면 이단의 열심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들은 교주를 참 하나님으로 여기면서 열심히 종교적인 열심을 내요. 그런데 결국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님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바울도 회심하기 전에 그런 대단한 종교적 열심이 있었어요. 비록 하나님은 알죠. 유대교에 있으니까. 그런데 그는 교회를 열심히 핍박을 해요. 그리고 예수님도 열심히 박해를 해요. 대단한 열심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몰랐죠. 타종교의 열심, 우상숭배자들의 열심, 대단해요. 그렇다고 해서 그런 종교적인 열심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을 알 수 있는 거 아니라고요. 심지어 아덴 사람들 보세요. 그들은 알지 못하는 신을 위한 제단까지 만들고 섬기려고 해요. 대단한 열심이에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들 하나님도 몰랐고 예수님도 몰랐던 거예요. 예배당 안에 그런 종교적인 열심을 갖고 들어온 사람이 의외로 많아요. 하나님도 잘 모르고 예수님도 잘 몰라요. 둘째, 지적인 호기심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본문 17절 18절을 보겠습니다. 바울은 장터에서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그 바울의 말에 주목하는 사람들이 드디어 나타났어요. 철학자들이에요. 그들은 처음에 바울이 그렇게 열심히 말씀을 전하는데 말쟁이라고 비아냥거렸어요. 그렇게 비아냥거리다가 점차 바울이 전하는 그 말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가까이 다가가서 논쟁도 해봤어요. 결국 그들은 본격적으로 바울이 전한 말에 관심을 기울이면서 알고 싶어 한 거예요. 그래서 본문 19절 20절에 바울에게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아레오바고라는 곳이 있는데 네가 그곳에 가서 <clears throat> 정식으로 공개적으로 네 의견을, 네 주장을 말해라. 그래서 우리가 네가 뭘 말하고자 하는지 그걸 좀 알고 싶다. 그렇게 제안을 했던 거예요.
서두에도 말씀드린 대로 아덴은 철학의 도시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덴 사람들은요, 어느 누가 자기 생각을 말하고 자기 주장을 말하고 자기 의견을 말하고 자기 이론을 말하고 자기 사상을 말할 때 그걸 거부하지 않아요. 다 열린 마음을 갖고 열린 사고를 갖고 다 듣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무슨 주장을 하는지, 무슨 사상을 지금 말하고 있는지 그거 좀 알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니 아레오바고에 와서 공개적으로 정식으로 지금 말하라, 그렇게 요구를 한 겁니다. 그들은요, 본문 21절에 보면 가장 새로운 것을 누가 말하면 그걸 듣는데 그들은 시간을 아까워하지 않고 그걸 들으려고 해요. 그게 바로 아덴 사람들이에요. 그 정도로 그들은 지적인 호기심과 탐구심이 아주 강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지적인 호기심과 탐구심이 강한 그들이지만, 그래서 그들이 열심히 철학도 공부하고 학문도 탐구하고 열심히 새로운 것에 대해서 열심히 배우지만 결과적으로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님도 알 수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이 아레오바고에서 지적인 호기심이 강한 그들을 상대로 지금 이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주신 절호의 기회다 생각을 하고 거절을 하잖아요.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아덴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이제 공식적으로 그에게 주어져 있거든요. 자, 그럼 바울이 아레오바고에서 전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그럼 오늘 본문 24절부터 31절까지를 자세히 보세요. 바울은 하나님에 대해서 다섯 가지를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첫째, 본문 24절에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라는 겁니다. 아멘. 둘째, 본문 25절에 만민에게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근원이라는 겁니다. 아멘. 셋째, 본문 26절 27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인류를 한 혈통으로 창조하셨는데 모든 족속을 다스리시는 통치자라는 겁니다. 아멘. 넷째, 본문 28절 29절을 보세요. 사람들은 우상을 만들지만 금이나 은으로, 하나님은 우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죽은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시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본문 30절 31절에 하나님은 정하신 한 사람을 통해서 세상을 심판하시는 심판주라는 겁니다. 아멘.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전한 하나님 우리가 다 알아요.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본문 30절. 알지 못하던 시대.
알지 못하던 시대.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아덴 사람들은 지적인 호기심을 갖고 열심히 철학도 해요. 열심히 학문도 해요. 열심히 새로운 것들을 탐구해요. 그런데 그들은 그동안 알지 못하던 시대를 살았다는 겁니다. 누구를 알지 못해요? 하나님과 예수님, 복음을 알지 못하는 시대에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바울이 왔어요. 그들이 전혀 알지 못하던 하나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지금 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왜 바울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전할까요? 지적인 호기심으로는, 세상의 학문이나 철학으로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종교적인 열심으로도 하나님을 알 수가 없고요. 세상의 학문이나 철학이나 호기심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셋째, 회개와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주목해야 될 표현 제가 세 가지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본문 23절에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는 새긴 단이라고 했어요. 이 표현을 여러분 주목하세요. 여러분, 신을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신을 섬긴다는 건지 너무 어리석은 일 아닐까요? 세상에 이보다 더 어리석고 미련한 일은 없을 겁니다. 여러분, 아덴에 왜 우상이 가득할까요? 오늘 주변을 보세요. 왜 우상의 천지일까요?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이유가 있다면 우상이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에 바울이 편지를 썼어요. 데살로니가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요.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역시 우상의 천지인 그런 곳에서 살아요. 그들은 우상이 전부인지만 알고 살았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가서 하나님을 전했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결단을 해요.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기로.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 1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겼느니라. 그래요. 여러분, 그동안 우상이 전부인지만 알았어요. 그런데 우상은 거짓이에요. 하나님이 참되신 분이에요. 우상은 죽어 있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알아야 돼요. 알아야 된다고. 뭘 알아야 될까요? 우상은 거짓이다. 우상은 죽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하나님이 참되시다. 이걸 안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놓쳐서는 안 될 표현 30절, 알지 못하는 시대에.
알지 못하던 시대에 사는 거예요. 어둠에 빠져 있는 거예요. 아무리 종교적인 열심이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지적인 호기심을 갖고 철학이나 학문을 추구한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개인적으로. 예배당 안에 들어온 사람 가운데서도 알지 못하던 시대에 지금 빠져 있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시대를 청산할 수 있을까요? 본문 30절에 하나님께서는 친히 명령하십니다. 회개하라. 회개밖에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우상을 섬겼던 죄부터 회개해야 되는 겁니다. 회개해야만 어둠이 물러가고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시대가 물러가고요. 하나님을 아는 새 시대가 우리 앞에 활짝 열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셋째, 본문 31절에 정하신 사람이라는 표현도 여러분 주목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정하신 한 사람을 통해서 세상을 심판하시는데 그 정하신 한 사람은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사신 분, 부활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그분이 누구일까요? 여기에서 말한 정하신 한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피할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심판을 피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심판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면 심판을 받아요. 지옥행이에요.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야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얻고 구원받고 천국행이에요. 여러분은 알지 못하던 시대에 행했던 모든 죄를 철저히 회개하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시는지요? 회개와 믿음, 신앙의 입문입니다. 회개와 믿음의 관문을 통과해야만 그때부터 하나님을 아는 시대가 우리에게 열리는 거예요. 신앙생활은요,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그런 은혜의 시대예요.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종교적인 열심이 아무리 많아도, 지적인 호기심으로 아무리 학문을 해도 하나님을 절대 알 수가 없어요. 아덴 사람들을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상만 섬기고 있어요. 우상의 천지가 됐어요. 그것도 부족하니까 알지 못한 신을 위한 제단까지 만들어 놓고 섬기겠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예배당 안에요, 회개와 믿음이라는 관문을 통과하지 않고 적당히 넘어서 들어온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종교적인 열심을 갖고 열심을 내요. 직분을 받을 수 있다고요.
탐구하는 그런 열심을 갖고 열심히 성경도 탐구하고 성경 공부도 제자 훈련도 해요. 근데 결정적으로 회개와 믿음의 관문을 통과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그런 사람들은 아무리 열심히 있고 아무리 성경에 해박한 지식이 있어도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은데 꼭 하나님을 우상 섬기듯 해요. 예배당 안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가운데 우상 섬기듯 섬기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여러분. 의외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알 수 있을까요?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둠의 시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한 시대에 행했던 모든 우상숭배 철저히 회개하고 그 죄악 다 회개하고 회개와 믿음의 관문을 통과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그런 은혜와 새 시대가 우리에게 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